네, 모두 반갑습니다. 저는 백사부고요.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게임빌드입니다. 자, 게임빌드 지금 이 전체적인 흐름을 놓고 본다면 어떻습니까? 여기서 쭉 내려오다가 갑자기 여기서 급등을 한번 합니다. 그죠? 여기서 얼마나 급등하냐면 3배, 3.5배? 갑자기 3.5배를 급등을 해요. 어마어마하죠. 사실 여기서 이제 이 도지형 캔들에서 잡아놨다면, 이 끝까지 먹었다고 한다면 어마어마한 수익을 여기서, 하지만 양봉의 종가, 음봉 시초가 맞춰주는 흐름 맞춰주면서 내려왔죠. 하락 지속으로 가다가 쪽에서 다시 한번 더 음봉의 종가와 양봉 맞춰주는 흐름 나와주면서 반등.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중장기 이평선을 한번, 엊그저께 한번, 오늘 한번 두드린단 말이죠. 어떻게 되겠습니까? 반등하고 지지받고 다시 한번 더 올라가주는 흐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. 그럼 얼마나 올라가요? 거기서 못해도 얼마나? 3배 올라간다는 거죠. 지금 이 가격대가 예전에 지지를 받았던 가격대에 지금 현재 와 있어요. 그렇다고 한다면 3.5배 올랐던 가격 그대로 이쪽에서 못해도 3배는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는 시드를 준비를 해야 되겠죠. 시드를 어떻게 준비한다? 대출을 받는 게 아니다. 당연히 시장에서 수익으로 우리는 시드를 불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저는 항상 60% 이상의 수익을 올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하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자 백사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내일 60% 이상 올라갈 코인을 오늘 보내드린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. 그래야 내일 수익을 보시죠. 그러면서 저희가 계좌 수익, 제가 지금 현재 17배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18배입니다. 18배의 계좌 수익. 그러니까 그게 뭐 누적 수익이 아니라 1800%의 계좌 수익을 가져간 겁니다. 어마어마하죠. 지금 현재 여러분들 시드 곱하기 18 이렇게 하시면 지금 저희의 시드가 된다라는 거죠. 이게 언제부터 했어요? 5월부터 진행을 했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얼마 되지 않았죠. 한 두 달 정도? 두 달 동안 여러분들 계좌를 18배를 만들었다는 건데, 자, 그러면 어떻게, 어떤 코인으로, 어떤 매매법을 통해서 18배를 만들었는지부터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자를 보내주시면 요렇게 일단은 4월 4일이 첫 문자인데, 문자로 한번 보내드렸어요. 요게 시작이 이제 100% 정도로 시작을 했죠. 그러면서 무댕, 사마, 이건 무댕은 또 보내드렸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분 문자예요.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렸다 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요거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문자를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쭉 이어지는 거예요. 5월 12일 히포크랏, 그 다음에 15일, 8일, 19일 이렇게 하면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계속 가져갑니다. 어마어마하죠. 자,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60% 이상 올라갈 놈은 어차피 그 이상 더 올라갑니다. 그러면서 90, 130%, 70% 올라가는 흐름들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현재 5월 20일, 5월 20일, 24일 그러면서 다시 한 번 더 120%, 60 이렇게 가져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또 이 종목이 많아요. 이거 좀 빠르게 좀 더 보시게 되면은 5월 30일, 31일, 1일, 2일 요거는 그냥 뭐 연일, 연장 수익을 받죠. 60, 70. 사실 이 정도만 4일만 요렇게만 수익을 봐도 사실 여러분들의 시드는 많이 불어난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요거는 톡방도 운영을 합니다. 톡방에서도 문자를 드린다 라는 걸로 드리기 위해서. 자, 여기 페이코인, 미버스, 멤폴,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그리고 요거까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쭉 간다라는 걸 보여드리고, 여기서도 보시게 되면 페이코인, 미버스 기가 막힙니다. 그리고 이것도 120 는 한 99%? 100%라고 하죠. 그 정도 수익을 받고, 그 다음에 6도 의 수익을 정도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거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지금 5월부터 6월 지금 요때까지만 하더라도 계좌 수익률이 어마어마합니다. 그죠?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다라는 거죠. 지금 이 시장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움직이고 있습니다. 마치 저희처럼요. 망설이던 사람은 놓치고 움직이는 저희 같은 사람은 기회를 잡습니다. 시장은 항상 우리에게 기회를 줍니다. 하지만 그 기회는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. 5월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1800%라는 결과를 만들었고요. 어제는 6로 90%가 넘는 수익을 만들었습니다. 그 모든 결과는 지금을 믿고 움직인 사람들의 것들이죠.
당신은 지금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내일 후회할 수 있습니다. 그때 문자 한 통만 보냈어도, 그때 용기 한 번만 냈어도, 하지만 그건 결국 지나간 일이 됩니다. 우리는 지금도 기회를 보고 있고 그 기회를 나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수익은 아무나 주어지지 않습니다. 함께 갈 사람에게만 열리는 문이 있어요. 그 문을 지금 당신이 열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백사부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. 기회는 당신의 몫이고 움직일지 놓칠지 그건 당신의 선택입니다.